키네시스 뻔한 팁. 주의, 다 알 수도 있음. 첫 번째, Psychic Move로 에버 사이킥을 cancel할 수 있다. 의외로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. 두 번째, bullet을 매크로 설정하면 바로 발사된다. 매크로 설정하고 키 세팅하면 command 입력을 하지 않아도 바로 발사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Psychic Force는 앞 방향 말고도 아래로 보낼 수 있다. 이 스킬 덕분에 키네시스는 상하차를 할 수 있게 되었죠. 네 번째, Psychic Shot은 삼 턴형 스킬이므로 가까이서 쏴야 풀딜을 넣을 수 있다. 물론 가까이서 공격해도 타수는 계속 달라진다. 다섯 번째, moving meter는 Psychic Force로 조정이 가능한데 moving meter 키를 한 번 더 누르면 캐릭터 방향으로 오게 할 수 있다. 여섯 번째, 용사의 의지쿨이 다른 직업에 비해 짧은 편이다. 무려 두 배나 차이 난다. 일곱 번째, Psychic Grab으로 몬스터를 옮길 수 있다. 심심할 때 하면 되게 재밌다. 여덟 번째, Psychic Shot과 그라운드의 반각 효과를 동시에 적용시킬 수 있다. 두 개를 동시에 적용시킬 수 있다면 방무 걱정은 한시름 놓겠네요. 아홉 번째, 키네시스의 debuff는 네 개다. Psychic Force, Break, Ground, Psychic Shot까지 총 네 개. 하지만 debuff 지속시간은 제각각이다. 열 번째, Deep Impact는 텔포 판정 스킬이다. 텔포 판정 스킬이 있으면 이렇게 줄넘기를 할 수가 있다. 열한 번째, Drain과 Mad Crash는 Super Stance 효과를 갖고 있다. Super Stance란 어떠한 상황에서도 밀리지 않는 효과를 갖고 있다. 열두 번째, 키네시스는 공속을 이 단계 올려야 풀공속이다. 풀공속 만드는 법은 믹스 그린을 먹거나 쓸만한 Wind Booster와 레전 어빌로 올릴 수 있다. 열세 번째, Psychic Over를 쓰면 피피 소모량이 절반으로 줄어드는데 이때 소수점의 피피 소모량은 소모하지 않는다. Material이 일곱 칸을 소모하니까 이 나누기 하면 삼 점 오, 세 칸만 소모합니다. 열네 번째, 키네시스의 점프는 삼 단 점프다. 그냥 점프, 윗점, 앞으로 점프까지 총 삼 단 점프이다. 또 그냥 점프, 앞으로 점프, 위로 점프도 가능하다.
열다섯 번째, 그라운드는 몬스터에게 한번 효과를 넣으면 몬스터가 그라운드를 벗어나도 반각 효과는 지속된다. 물론 보스몹에서도 효과는 지속된다. 열여섯 번째, Psychic Move로 종류석을 피해 지나갈 수 있다. 물론 타이밍을 못 맞추면 스턴에 걸린다. 열일곱 번째, 루시드 소환수 패턴에는 위점, Psychic Move, Ethereal로 피할 수 있다. 위급할 때 해보세요. 열여덟 번째, 차수가 올라갈수록 이전 차수의 ultimate 스킬 데미지가 올라간다. 이러한 이유로 일 차 스킬인 Material을 주력기로 쓰고 있다. 물론 주력기로 쓸만한 보수기가 없어서 쓰고 있지만. 열아홉 번째, 키네시스는 아대 전용 캐시 무기를 낄 수 있다. 코디하기에 참 좋은 직업이다. 오늘 이런 영상을 만들게 된 이유는 여러분들의 소소한 질문들을 모아서 만들게 되었습니다. 영상 만들면서 이것도 추가할까 고민 많이 했었는데 여기에서 마무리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그럼 여러분 다음에 봐요. 가기 전에 구독!